나랏일ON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미 씨, 우리나라 정책에 대해서 알아요?
정책이요? 잘 모르겠는데.
성혁 씨,
네.
우리나라 정책에 대해서 알아요?
퇴근하라고요?
일하세요. 종윤 씨,
네?
우리나라 정책에 대해서 알아요?
아, 다 알죠.
오, 뭐가 있어요? 직장인들에게 정책을 물어보자. 도전 칼퇴벨! 안녕하세요. MC 주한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직장인들과 함께 정책 상식 퀴즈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에겐 어마어마한 상금과 칼퇴가 주어지는 이번 게임에 함께 참여해 주실 직딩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등 뭐 별거 있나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꼭 1등에서 칼퇴하겠습니다. 아자아자.
네, 상금보다는 칼퇴를 더 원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미.
자, 그럼 퀴즈에 앞서 오늘의 룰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10개의 문제가 주어지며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손을 들고 자신의 이름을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장 많이 맞추신 분이 오늘의 승자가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도전 칼퇴벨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교육부와 사업주관기관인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외에 4년제 대학, 출연연구기관, 기업, 기업부설연구소 등이 협력 및 주관하여 세대별 한국인 필수 시리즈 강좌 등 온라인 강의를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이곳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성혁, 교육부.
성혁, 땡.
우미, 교육원.
우미, 아닙니다.
종윤, 종윤.
종윤, 아닙니다.
평생교육원.
힌트 나가겠습니다. K 땡 땡 땡 땡.
우미, KBS 교육.
우미, 땡.
KBS가 벌써 네 글자인데요.
두 번째 힌트 나갑니다. 이거 되게 쉬워요.
땡땡땡땡.
무슨 사발이라고 하죠? 뭐 사발, 뭐 사발 만들겠다.
묵사발.
묵사발.
자, 힌트예요, 그게.
성혁!
성혁!
K묵.
정답!
어?
K묵이 뭐예요?
K 뭐?
K묵.
먹는 거 아니야?
무크란 오픈형 온라인 학습 과정을 뜻합니다. 현재는 질의응답, 토론, 퀴즈, 과제 제출 등 양방향 학습을 할 수 있는 모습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대학생인 경우 K묵 사이트를 통해 수강하는 과목으로 수료 후 이수증 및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확인 후 특별학점으로도 인정이 됩니다.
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네.
보행자 통행이 많은 도시부, 주거, 상업, 공업지역 내 도로의 제한 속도를 기본 50km, 주택가, 보호구역 등 이면 도로는 30km로 하향하는 이 정책의 이름은 성혁!
성혁! 어린이 보호구역.
땡!
정책 이름이라잖아. 종현.
종윤!
한국 속도 저하 정책. 대충 비슷하구나. 대충 비슷하구나.
땡!
우미!
우미!
시속 제한 정책.
땡!
종현. 한국 시속 제한 정책.
땡!
우미! K 시속 제한 정책.
땡! 힌트 나갑니다. 글자와 숫자가 합쳐진 8자리 이름.
종현.
종윤!
3050 제한 정책.
땡!
종현.
종윤!
5030 제한 정책.
비슷한데 땡!
종현.
종윤!
5030 속도 정책.
땡!
와!
자, 한글이 먼저예요.
우미! 속도 제한 2030.
아, 종현! 종현, 종현! 속도 제한 5030.
땡!
종현! 속도 제한 3050.
땡!
뭐야! 아, 종현!
우미! 우미!
우미!
제한 속도 5030.
완전 비슷했어요.
종현! 제한 속도 3050.
땡!
뭐야?
조심히 운전하는 걸 뭐라고 하죠?
종현.
저속.
종윤?
안전운전 5030.
땡! 우미 씨의 뒷부분과 종윤 씨의 앞부분을 섞으면 됩니다.
우미!
우미?
안전운전 5030.
땡!
우미!
우미?
안전운전 3050.
<laughs> 땡!
종현 안전제한 3050.
땡!
종현 안전제한 5030.
아니에요.
아!
우미!
우미?
안전속도 3050.
땡!
종현!
종윤!
내가 어디서! 안전속도 5030.
정답! OECD 37개국 중에서 31개국은 이미 시행 중인 안전속도 5030 정책은 실제로 사망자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60km로 주행하다가 보행자와 충돌했을 때에는 보행자의 10명 중 9명이 사망하는 높은 사망률을 보여주는데요. 50km에서는 10명 중 5명의 사망률로 현저히 낮은 사망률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시속 30km에서는 10명 중 1명이 사망할 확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속도가 낮을수록 사망 확률이 훨씬 감소합니다. 이렇게 나와 내 가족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좋은 취지의 정책인 만큼 운전자는 5030 개정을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예.
산재 취약계층에 대한 안전망 강화를 위하여 21년 7월부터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에 대한 산재보험 보호 범위가 대폭 확대되었는데요. 보기 중 현재 산재보험 적용이 안 되는 직업은 무엇일까요? 보기 나갑니다. 1번 택배기사, 2번 보험 설계사, 3번 방문 판매원, 4번 퀵서비스 기사, 5번 대리운전.
종현 5번 대리운전.
종윤 정답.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분량 생각했어야지, 종윤아. 아, 너무 티냈다.
대리운전은 22년 1월부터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22년이요.
네, 21년 7월부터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에 대한 산재보험 보호 범위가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산재보험을 받을 수 있는 직종으로는 보험 설계사, 퀵서비스 기사, 택배기사, 방문 판매원, 화물차주 등 14개 직종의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입니다. 소프트웨어 산업에 종사하는 프리랜서도 산재보험 적용 대상으로 새로이 추가되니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분들은 얼른 산재보험 가입하시고 건강한 라이프 생활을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이건 진짜 좋은 정책이네.
네 번째 문제입니다.
두둔.
효과음 나갈 거예요.
네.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여 21년 2월 12일부터 맹견 소유자는 책임보험을 필수로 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자, 이를 어길 시 과태료를 물게 되기 때문에 자신의 반려견이 맹견이라면 꼭 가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보기 중 책임보험을 들어야 하는 견종은 무엇일까요? 1번 시베리안 허스키, 2번 아메리칸 핏불 테리어, 3번 셰퍼드, 4번 진도견, 5번 골든 리트리버.
리터리버요.
성혁 4번 진도견.
땡!
종윤!
종윤?
2번.
2번 뭐죠?
아메리칸 피플 어쩌고 저쩌고.
땡!
아니에요?
정확한 이름 말하세요.
아, 뭐예요?
성현?
아메리칸 핏불 버그?
우미!
우미.
아메리칸 핏불도그.
땡!
보기 다시 한 번만.
오케이. 2번 아메리칸 핏볼 테리어.
종윤!
우미!
<laughs>
저 이거 맞았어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맞았어요.
저는 빠르게 하려고.
오케이, 종윤.
아메리칸 핏불 테리어.
땡!
뭐야? 뭐야? 어?
아니, 다들 알려줬잖아요.
아메리칸 핏불 테리어 맞잖아.
핏불이 아니죠?
성혁
우미!
성현?
아메리칸 핏볼 테리어.
정답!
아니, 제가 기회를 드려도 못 먹으면 어떡합니까?
기본적인 몸집이나 성향, 그리고 종의 특성으로 구분하여 가장 공격성이 강하고 위험성이 잠재되어 있는 5대 맹견에 대해 법으로서 맹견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5대 맹견으로는 도사견, 아메리칸 핏볼 테리어, 아메리칸 스태퍼드셔 테리어, 스태퍼드셔 볼 테리어, 로트와일러가 있으며 위의 5종에 해당하신다면 의무적으로 책임보험 가입을 해야 하니 꼭 가입하셔서 행복한 반려생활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는 상식 퀴즈입니다.
아,
어렸을 적 집이나 학교에서 한 번쯤은 배우거나 들어봤던 조선시대 왕계보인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임명선 광인효현 숙경영 정순 현철 고순. 자, 이 중 연은 누구일까요?
우미!
우미?
연산군?
맞습니다. 연산군의 본명은 무엇일까요?
뭐야?
<laughs> 이게 무슨?
성혁?
이정재.
땡!
성혁 이융.
성혁? 정답.
진짜?
아, 알고 있었어?
이융?
아, 진짜요?
네.
아, 그럼 그럼.
거짓말.
여섯 번째 문제는 스피드 퀴즈입니다.
네.
문제 나갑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같이 행정부 주요 기구로 18개의 부서가 있는데요. 이 부서들 중 10개의 부서를 대쇼.
아, 이거 어떻게 알아?
아니, 10개를 어떻게 돼?
성혁.
성혁!
문화부, 체육부, 관광부, 사업부, 청소부.
청소부.
진짜 막 던진다.
문체부, 국방부, 국토부, 환경부, 기획재정부,
문체부.
이제 끝인가?
문화부.
없더랬네.
아, 잠깐만!
1.
땡!
땡!
성혁!
종윤!
성혁!
문화체육관광부, 국방부, 환경부, 아니, 모르겠다.
오케이, 종윤!
네, 종윤!
기획재정부, 환경부, 국토부, 중소벤처기업부, 국방부, 문화체육관광부.
기획재정부, 환경부. 땡!
아니, 10개는 좀 심하다.
오케이, 8개.
우미.
우미.
문화체육관광부, 기획재정부, 중소벤처기업부, 여성가족부, 국토부, 국방부, 환경부, 교육부.
와, 머리 아파.
정답!
아, 드디어.
일곱 번째 문제는 넌센스 문제입니다.
오케이.
영인의 가족은 총 7명입니다. 첫째부터 1남, 2남, 3남, 4남. 그렇다면 막내 이름은 무엇일까요?
성혁.
성혁?
칠남?
땡!
종윤, 영희.
종윤? 정답!
왜?
네, 영인의 가족이라고 했죠. 영인의 가족은 총 7명이라고 했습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이 정책은 평소에 문화생활을 누리기 어려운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 더욱 다양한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정책입니다. 이것은 1인당 연간 10만 원을 지급하며 지원 인원은 177만 명입니다. 가까운 읍, 면, 동 주민센터 또는 온라인으로 발급 신청할 수 있으며 문화예술, 국내, 여행, 체육 활동과 관련된 전국 2만 2천여 개의 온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종윤, 문화사랑카드.
종현. 비슷했는데 땡!
우미!
우미!
문화지원카드.
땡!
종윤, 문화사랑 나눔 카드.
종현. 땡!
종윤, 문화 나눔 카드.
종현. 아니에요.
우미!
<laughs>
우미.
문화생활카드.
땡! 자, 문화 땡땡 카드예요. 온 땡땡 상품권이라고 하죠.
우미!
성혁!
우미!
우미!
문화나라카드.
아니에요.
어?
아, 종윤!
아, 우미! 우미!
종현!
우미! 우미!
뭐야?
<laughs>
<laughs> 문화 누리 카드.
정답!
Yes! 짜스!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네.
요즘 경단녀, 이하 경력 단절 여성이란 말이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자, 출산 및 육아, 그리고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 경력이 단절된 여성을 뜻합니다. 그래서 고용노동부는 이러한 경단녀, 저소득 구직자 등 취업 취약 계층에게 통합적인 구직활동과 생활안정자금을 지원하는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것은 국민취업지원제도 수급자의 취업 준비를 위해 직업 능력 역량 개발이 필요한 경우 국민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세 차례에 걸쳐 참여 수당으로 20만 원 가량을 지급받으며 이것을 통해 자격증 수강을 하는 동안 훈련 수당으로 월 최대 28만 원 가량 받을 수 있는 이것은 땡!
성혁, 실업급여.
힌트 나갑니다. 배우는 카드.
우미!
우미?
국민 내일배움 카드.
정답.
정책 이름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마지막 문제입니다.
<laughs>
여성가족부에서 주관하는 이 정책은 맞벌이 가정 등 양육 공백이 발생한 가정에 직접 방문하여 아이를 돌봐주는 서비스로 정부 지원 자격 대상자는 이용 요금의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부터 804시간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며 소득 기준에 따라 최대 90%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이 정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종윤, 돌봄 지원 정책.
종윤? 땡.
성역 돌봄 정책.
성혁? 아니에요.
<laughs> 야, 날로 먹으려 하지 마. 돌봄이 들어갑니까? 그거만.
들어갑니다.
우미.
우미?
나라 돌봄 정책.
아니에요.
종윤, 지역 돌봄 정책.
종윤? 아니에요.
종윤, 돌봄 지역 정책.
아니에요.
나 이거 봤는데. 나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성역
<laughs>
<laughs> 성혁?
가족 돌봄 정책.
아니에요.
종윤, 국민 돌봄 정책.
종윤? 아니에요.
아, 종윤아 정신 차려. 너 하고 있는 건데 이거. 돌봄 지원 정책.
아니에요. 정책이 아니에요. 서비스예요.
성역 돌봄 서비스?
성혁? 땡!
우미.
우미?
돌봄 지역 서비스.
아니에요.
종윤, 돌봄 사랑 서비스.
종윤?
돌봄 우정 서비스.
뭐지?
종윤!
종윤?
아이 돌봄 서비스.
뭐라고요?
아이 돌봄 서비스.
정답.
와, 대박.
생각나서 갑자기.
어.
오늘의 1등 이종윤 씨.
짜스. 더 세게 치세요. 더 세게.
소감 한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일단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2021년 정책 상식 퀴즈 우승자는 이종윤 씨!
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오늘의 상금 100만 원과 칼퇴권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계시네요. <laughs>
네, 상금 어디에 쓰실 예정이죠?
이 나라를 짜스!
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칼퇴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즘 나갈게요. 아, 죄송합니다. 예, 잠시만요. 네, 좀 치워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갈게요.